안녕하세요. 흉아 TV입니다. 오늘은 유럽에 온 지 22일차고요. 그리고 프라하에 온 지는 이틀차입니다. 오늘은 조식으로 맛있는 한식도 먹었고요. 그리고 프라하에 왔으니까 열심히 맥주도 먹어볼 예정입니다. 근데 비가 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요. 저거 신기하게 돌아갑니다. 신기한 걸 찾았는데요. 프라하 스타벅스에서는 맥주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곳이 필스너 우르겔을 파는 직영점이라고 합니다. 굳이 필젠에 있는 공장까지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 보면은 맥주 탱크가 두 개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맥주를 이렇게 직접적으로 따라주세요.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예의상 수프 하나 시켰고요. 그리고 맥주 색깔 보이시나요? 맥주가 반반입니다. 가장 중요한 맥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와, 색깔 예쁘다. 위에는 흑맥주인데 안 섞이네요. 신기하게. 이건 뭐지? 과연. 무슨 맛인지 잘 모르겠네요. 어느 정도 먹으니까 밑에는 그 라거 맛이 확 올라오고 이제는 다크 맥주의 맛은 없습니다. 맥주만 맛있었다. 이게 결론입니다. 이곳이 맥주를 따라주는 공간입니다. 와, 행복하네요. 또 먹고 싶다. 아, 저기 좀 사진 좀 찍고 싶은데 여기 신호등이 없어요. 신호등이 없어가지고 사진 찍기가 힘듭니다. 두 번째는 코제를 파는 직영점입니다. 여기서도 맥주를 직접 따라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와, 맛있는 술 많다. 주문한 맥주 두 잔이 나왔습니다. 처음에 맥주만 시키니까 되게 놀라더라고요. 가장 먼저 가장 유명한 코제 다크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이 맛이지. 달아요, 달아. 그리고 두 번째는 일반적인 라거입니다.
확실히 코젤 다크가 맛있습니다. 이건 조금 쌉쌀해요. 뭐 이 정도면 다 먹은 거죠. 이제 세 번째 집으로 가보겠습니다. 비가 한두 방씩 오는데도 사람들이 어디서 계속 계속 나옵니다. <laughs> 이래야지 프라하죠. 체린이들도 우산은 안 쓰고 있어요. 체린이들 저러면 나중에 큰일 되는데 우산 씌워주고 싶은 그냥 제 마음입니다. 아니, <laughs> 부활절도 끝났는데 어디서 계속 <laughs> 관광객이 끊이지 않고 나오는 거죠? <laughs> 아, 여기가 이제 곧 까를교를 건널 예정입니다. 저기가 프라하 성이고요. 아, 반갑다. 이 근처에 클럽도 많이 왔었는데. 이곳이 프라하에서 가장 유명한 까를교입니다. 와, 언제나 여기는 와도 마음이 평온해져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흐리기도 하고 그리고 비도 하고 해서 야경을 보는 게 좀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드디어 까를교를 건넜습니다. 혼자 다니니까 여기 인근의 사람들이 다 사진을 찍어달래요. 순식간에 직업이 포토그래퍼로 바뀌었습니다. 숙소에서 만난 동행분하고 늦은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 일단은 코젤다크로 시작을 합니다. 세 번째 가게는 민박 사장님이 추천해준 더 포크라는 가게입니다. 늦은 점심이었지만 둘 다 배고프진 않아서 꼴레뉴 한 개만 주문했습니다. 더 포크 꼴레뉴는 바로 나왔을 때 껍질이 매우 바삭바삭해서 맛있는데 시간이 지나면 조금 뻣뻣해져서 맛이 급격하게 감소합니다. 이곳도 여기서 열심히 맥주 따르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점심으로 꼴레뉴하고 코젤다크 두 잔을 먹었고요. 그리고 원래 수도원에 있는 양조장에 가려고 했는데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대체제로 찾은 게 전혀 안 어울리겠지만 붕어빵을 먹으러 가보려고 합니다. 이곳이 붕어빵하고 떡꼬치를 파는 곳입니다. 심지어 빙수도 팔아요. 근데 저 혼자 먹기에는 빙수까지는 못 먹겠습니다. 주문한 떡꼬치랑 그리고 붕어빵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단 떡꼬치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요거는 우리나라 일반적인 그 고추장 소스고 옆에는 간장 소스입니다. 떡꼬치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떡꼬치 먹을 수 있는 고추장 베이스 단짠단짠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간장 베이스인데 상당히 달아요. 붕어빵을 먹어볼건데요. 요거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단팥, 그리고 요건 크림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여기 크림을 같이 줬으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과한 것 같기도 한데 그래도 이것도 한입 컷일 것 같은데 우리 입맛에는 조금 붕어빵에 생크림 올라간 거는 아직까지는 생소한 것 같아요. 그러면 크림 붕어빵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크림이 아니라 치즈인 것 같은데요? 의외다. 그럼 치즈에다가 크림을 올려봤습니다. 생각보다 되게 잘 어울린다.
숙소에서 쉬고 있는데 동행분이 저녁에 까를교를 같이 가자고 해서 마침 심심하기도 했었고 같이 출발을 합니다. 까를교에서 원하는 대로 열심히 사진도 찍어주고 야경도 보면서 이렇게 시간을 보냅니다. 동행분이 벨벳 맥주가 먹고 싶다고 해서 어제 저녁에 방문한 가게에 다시 왔습니다. 역시나 벨벳 맥주는 너무나 맛있었고 또 주문한 리바이 스테이크 역시 너무 맛있었습니다. 유럽 여행이 처음인 동행분에게 지갑을 잃어버렸던 소매치기 썰부터 다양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식사를 끝내고 프라하 야경을 보고 싶다고 해서 간단하게 구 시청사부터 숙소까지 나름 알고 있는 곳들을 안내해줬습니다. 한국에 도착하면 점심 저녁값 송금해준다고 했었는데 정산을 요청하니까 읽고 탈퇴를 해가지고 너무 황당했어요. 프라하 물가가 저렴한 편이라서 얼마 되지 않아서 전혀 부담되진 않았지만 이때 이후로 저는 만약 동행들하고 식사를 한다고 하면 그 자리에서 현금을 주는 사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저는 현재 4인실을 지금 혼자 쓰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프라하 2일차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